아, 그 칠십오 에이라고 놀려서 정말 죄송하고요.
개새끼야.
네.
너 이 개새끼야.
망정으로 놀려서 안 죄송해요.
너 나를 가지고 놀려!
<laughs>
아니 왜 인형을 폭행하세요? 이거 인형이 좋은 건 아니 조 조
개자식아. 지금 그게 사과야? 어? 그, 그딴 게 지금 사과니?
목이 늘어나.
이
목이 지금 늘어나요.
지금 내가 너, 이게 너면은 목을 이렇게 삐뚤을 거야.
아니 잠깐만 이거 무슨 죄송한데 죄송한데 이거 죄송 이거 혹시 기린이에요?
어? 사과는 그런 게 아니야.
<laughs> 목이 이거 지금 아니 목이 이게 얼마나 이거 당겼으면 이게 목이 이게 아, 기린이에요 이거?
아니 목이 잠깐. 목이 잠깐만. 이거 놔봐봐.
야 얼마나 얘를 이렇게 자꾸 야 여기 안에 솜털이 하나도 없어. 목에 목에 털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 뭐야 이거 얼마나 얘 목을 잡고 고문을 했으면은 얘가 어 봐봐 아, 얘가 목이 <laughs> 힘이 없어가지고 이게 자꾸 어야야야 어 이러면 이러면 이거 이러면 이거
목이
아, 아, 제가, 제가 죄송, 제, 제가,
아니 아 예 좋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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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생각. 여기다 누구 뭐 누구 써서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 되는 거예요?
어, 맞아.
익룡나무인데 여기다 못 놓으면 되는 거예요?
목뼈가 없는.
알겠습니다. 하나 이렇게. 어.